발리언트 수비를 되게 지금 잘하고 있어요.
네.
어마무시하게 잘하고 있어요. 일단 크라위 선수가 약간 컬루지 선수처럼 무리하지 않고 기둥 끼고 그냥 버티면서 각 나오면 뛰어들어가고 되게 좋습니다 오늘 발리언트.
용일격 사용하면서 상대방 각을 잠궈주고 있고 EMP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EMP 잘 들어갔죠. 네.
밴쿠버.
집결로 버티면서 변수를 보기에는 지금은 자리가 좀 많이 안 좋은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거점 홀딩을 시도합니다.
빠르게. 아, 근데 시커가 픽 두 번 바꿔서 이거 될까요? 일단 원시분노 교환.
네. 크라위가 결국 홀딩을 해준 끝에 99%를 확보하는 성공했는데 여기서 펑크가 잡혀요.
오! 수면총 이후에 잡았죠? 이렇게 비트도 뺐어요. 근데 이거 이길 수도 있거든요?
네.
나노 돌면 몰라요. CJ 나노 와요?
크라위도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고요.
나노 왔어요.
결국 나눠줬습니다.
슈가프리 펄스 안 터지면 이거 이대로 끝날 수 있거든요? 근데 아스파이어 킬. 자, 슈가프리 작전명 펄스 폭탄 붙였어요.
그런데 크라위가 아스파이어 적으로 잡았고.
아, 이러면은 이제 탱커가 왔기 때문에 밴쿠버가 한 번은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죠?
네. 99% 홀딩은 계속해서 되고 있지만 전력 누수가 발생하고 있는 발리언트입니다.
네, 아, 되게 위험했어요 밴쿠버. 그대로 끝날 뻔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점 확보하는 데 성공하면서 급한 불을 껐습니다.
이번에 밴쿠버가 흘릴 수 있느냐, 흘려서 비트까지 가느냐 마느냐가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펑크가 시간을 벌은 사이에 돌아온 딜러 궁으로 상대를 터트리면 역전승입니다.
결국 네.
마지막 한타거든요.
이 궁극기 공백의 타이밍을 잘 버텨내야 될 텐데
힐 밴! 라이어가 궁 잘 올렸고요. 나노까지 이으면서 갈 수 있어요.
펑크 쪽 1.4로 노려줍니다. 원시분노 켜집니다.
아스파이어 살짝 빠지면서 슈가프리 변수! 아!
아, 결국 라이어를 잡아냅니다.
딜라인 궁 다 들어갔죠. 이러면 이제 비트 오고 아스파이어 궁 오고 이거는 밴쿠버 역전승입니다. 아, 이게 결국에는 발리언트가 한 끄지 도달하지 못해서 아, 역전승 당하는 구도인데요 거의. 예, 지금 이거 크림조 남아있고 딜러 둘이 다 있어서 이거는 마무리할 것 같아요.
네. 추가 시간 돌입했고 라이어가 홀딩을 시도하지만 결국 버티지 못하고 쓰러지면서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가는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결국 이번 한타에서 궁극기를 잘 소모시키는 게 중요하겠고 흘려내야 되겠죠.
근데 눈보라 흘려졌는데요?
네, 잘 흘렸는데요?
던졌는데요? 아무도 없었는데요?
그리고 시커도 잡혔고
자, 이거 절멸 막을 게 없죠.
부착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절멸 막을 게 없어요.
슈가프리 들어가서 CJ 잡아줍니다.
아, 이거는 순간 패스 당한 거에 발리언트가 노림수는 있었지만 이득을 못 봤습니다.
네. 결국에는 필요했던 플레이가 타이탄 밴쿠버에게 나오면서 거점 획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자,
5명이 다 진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눈보라 돌기 전에 사고 나면 이거 밴쿠버 역전이 눈앞입니다. 증폭 매트릭스도 있어서 진짜 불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잡았어요! 시커!
크림조를 잡아냈어요.
하나 했어요. 눈보라도 와요 이제. 눈보라 절멸!
절멸 켜졌고
눈보라 이번에도 눈보라.
살짝? 오!
오!
이번에 이득 봤죠?
이득 봤죠.
네.
그렇죠. 용일격 피해주고요.
자, 근데 피스킬? 이거 비빌 수 있을 만한 각이긴 한데 터치 됐어요. 근데 그러나 그 다음에 올 존재가 없기 때문에 아, 이거는 발리언트가 잡을 것 같은데요.
일단 펑크가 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내긴 어려워 보입니다. 발리언트가 이번 라운드 가져가면서 1대1로 점수 맞춰나갑니다.
자, 밴쿠버한테 되게 좀 중요한 한타가 됐죠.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번 한타를 잘 소모를 적당히 하고 이겨내기만 한다면은 이후 이득 확실하게 굴릴 수 있는 밴쿠버입니다.
용이 이격을 되게 잘 시켰습니다.
절멸 켜졌고요.
무적기 빠진 거 보고 이거는 웬만하면 정리가 되겠죠. 예, 이미 무적기도 다 빠졌고 진영이 다 붕괴가 됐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죠.
네. 그렇습니다. 전원 처치 만들어내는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절멸을 빼고 난 이후에 본인들은 그냥 나노 절멸로 마무리를 하면 되는 궁극기 사이클로 보이기 때문에 자, 이번 한타에서 시간만 많이 좀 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절멸 빼고 싶다는 액션을 취하고 있죠? 용일격 날아갔고 절멸 일단 아끼고 있습니다.
네, 한타 길어지면 발리언트도 이거는 좀 애매해지기 때문에요. 빠르게 긁어야죠.
크라우 일단 1.4 절멸 눌렀습니다.
근데 절멸이 살짝 heal up?
잘 버텨내는 것 같은데요?
다 흘렸는데요?
네!
자, 이제 기회죠? 오히려 상대 수단 없거든요. 메이도 없어요. 그 펑크 들어갑니다. 이제 펑크 들어가요.
밴쿠버가 원하는 그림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네, 크라이가 절멸각을 좀 신중하게 봤는데 절멸로 이득을 못 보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결국 크라이 잡힙니다. 이번엔 발리언트의 절멸이 나오면서 이대로 승부의 세기가 바뀝니다. 밴쿠버 타이탄즈가 이번 경기 가져옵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내지 못했는데 이젠 내야 되겠죠. 남은 시간 35초입니다.
믿을 건 진짜 시커의 검밖에 없어요. 저건 막히면은 이거 완막입니다.
그렇습니다.
시커가 많은 걸 해줘야 돼요.
정말 문자 그대로 완막이 될 수도 있는 상황.
지금 밴쿠버가 궁도 많기 때문에 펑크 아우 시커 검 뽑았어요.
검 뽑았어요.
하나, 둘.
일곱 맞어요. 잡았어요. 페이스까지!
아, 그러나
빌리는 수밖에 없고요. 더 이상의
근데 이게 둘로는 살짝 이게 펑크도 지금 궁이 있는 상황이고 뒷라인이 물리고 있거든요.
아쉽죠. 아, 힐 없이 이후의 상황을 헤쳐나가야 되는데요.
아이고. 네, 이거 그냥 리스폰 힘으로 밀어야 돼요. 상대 궁도 다 뺐고 리스폰 좀 말렸으니까 그걸로 밀어야죠.
그렇습니다.
발리언트 지금 기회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밴쿠버 팀원들이 오는 데는 성공했어요.
네. 그냥 크라이가 최대한 안전하게 있다가 다음 점프 때 치고 나가서 원시의 분노 태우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거는.
이젠 밟아야죠. 이대로 화물 확보하는데 성공합니다. 발리언트.
그냥 자, 밴쿠버는 그러면 펑크로 진영을 깨면서 여우기를 최대한 흘려주면서 핑퐁을 하고 끝났을 때 정리하는 구도가 제일 좋죠.
그렇습니다. CJ 앞쪽으로 파고들면서 여우길 깔아줍니다.
자, 이거를 살아야 돼요. 펑크. 펑크!
흘려내야 됩니다. 이 기회.
어우!
아, 펑크! 결국 잡힙니다.
감당하기에는 리퍼 딜이 너무 셌죠.
네.
자, 이러면 이렇게 딜러들이 해줘야 되는데 터치를 최대한 하고 있는 밴쿠버인데요.
해줄 수 있나요? 홀딩은 해주고 있긴 한데 그 이상 하기에는 어려웠습니다. 결국 경유지 도달합니다. 그럼 슈가프리의 변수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비트 찍고 들어가고요.
안전하게.
EMP 잘 넣었어요. 근데 이게
펑크가 버텨내나요?
마무리 못했어요.
오, 안 됐어요. 버텨냈어요.
이러면 그래도 물론 여전히 궁은 많아요.
네. 그렇죠.
궁이 많아서 화물에서의 힘이 굉장히 강한 발리언트고요. 자, 밴쿠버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요.
앞으로 파고듭니다. 크라위. 그리고 같이 들어가는 노스.
일단 크림조가 살아있기 때문에 크림조 펑크로 견디면서 슈가프리로 변수로 마지막에 비트 찍는 그림을 봐야 되고요. 밴쿠버.
뒤쪽으로 진입하면서 죽음의 꽃!
펑크 해킹, 펑크 해킹, 펑크 해킹. 나노 박았어요.
쐐기를 박는 죽음의 꽃이죠. 그래도 앞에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거 좀 더 봐야 돼요.
타이탄즈.
이제 페이스 오거든요. 아, 펑크 나노 받고 정리 잘했죠.
네.
이거는 견딜 만한 힘이 있어요, 여전히. 자, 크라위도 페이스를 노려주고는 있는데 리스폰이 가까운 타이밍에 예, 이거는 결국에는 화물도 못 밟았고.
아, 그렇습니다.
네.
펑크가 잘 밀어내주면서 2점을 내주고 막아냈는데 성공하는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자, 빙벽 턴에 펑크 살면 복구해주고 불사도 빠졌거든요. 이제 기회입니다. 펑크한테 나눠주고 펑크가 딱 뛰는 타이밍에 힐 밴 찔러 넣으면서 한번 터트릴 수 있어요.
나눠줬고요. 터트릴 수 있나요? 오, 잘 밀어냈습니다. 라이어.
아, 근데
CJ가 슈가프리 잡아주고.
이게 나노 턴이 이렇게 뜨면 밴쿠버도 좀 애매해지거든요. 이거는 옆에서 라이어 선수가 잘 밀어주고 잘 버텼습니다.
네. 이제 확실히 녹여낼 수 있는 기회를 잡으려 뛰었던 펑크 선수인데 말씀해주시고, 그런데 크림조가 시커 잡아줍니다.
이거 위에서 아, 이게 결국에는 뚜벅이 조합의 한계인가요?
원치 않았던 변수인데요.
뚜벅이 조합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빙글빙글 맞다가 그냥 깎이는 구도가 돼버렸어요. 그냥 이거는 아이고.
아, 올라가려다 실패했던 크라위.
그쵸. 조합의 단단함보다는 2층이죠. 오버워치는 네, 그 고지대가 확실히 유리한 부분이 많은 게임이기 때문에 고지대 안 먹으면 이렇게 고통받아요. 예.
그렇습니다. 결국 본인들이 선택한 전략의 대가를 혹독히 치르고 있는 발리언트입니다. 4분 30여 초를 남겨두고 화물 확보에 성공하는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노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빙벽으로 한번 타이밍을 조절을 좀 해줘야 돼요. 빙벽이 안 좋게 들어가, 빙벽 빠졌죠? 이러면 이제 슈가프리나
아, 시커 잡히고. 그런데
근데 이런 교환이면 할만해요. 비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는 메울 수 있습니다.
네, 비트 눌러주면서 이러면은 변수가 거의 없어진 것 같은데요.
크라위 힐 밴이에요.
버틸 수 있나요? 버티지 못합니다.
한 번에 쭉쭉 굴러갑니다. 이거 빨라요.
CJ까지 잡힙니다.
화물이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심지어 궁을 이번에도 비트만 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되게 궁 배분이 되고 있는 밴쿠버고요.
네. 발리언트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이제 값을 좀 계속해서 좀 웃돈을 얹어서 치르면서 원하는 상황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나노 비트.
나눠주면서 크라위 밀어줘.
패스.
자폭 깼어. 바로 깼어요.
뒷라인 깊게 들어가는 거. Heal ban heal ban heal ban M2 노스. 아이고.
아, 하나 둘씩 쓰러집니다. CJ도 갔습니다.
CJ 잡힌 거 너무 크죠. 이러면 이제 크라위가 뽑혀요. 뽑히죠. 그럼 화물이 들어갑니다.
이대로 화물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세트 역시 밴쿠버 타이탄즈가 가져옵니다. 일단 노스는 계속해서 조금 저돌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증폭 매트릭스로 정면 밀거든요. 정면 정면.
버텨내야겠죠.
중력 붕괴.
중력 붕괴까지.
일단 중력 붕괴는 근데 커버가 됐고요.
네.
이미 시커를 아스파이어가 한 번 더 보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많이 어려워 보이죠.
그런데 크라위가 좀 고립되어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집결 올리고 그냥 안전하게 뭐 위도우 없는 거는 나머지 궁으로 버티겠다라는 판단이. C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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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9!
어어어어어!
오!
밀리고 있어요. 밀리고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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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요!
아, 밟을 인원이 없습니다.
2m 2m 박미! 아우, 들어갔어요.
아, 결국 들어갔어요.
이제 이러면 남은 플랜은 집결 EMP죠. 집결 EMP가 막히면은 사실상 2점은 어려운 구도가 되어버린 발리언트로 보이고요.
결국 단 한 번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먹었어요.
먹었어요. 근데 크라위? 자, 집결로 견뎠습니다. EMP 돌아요. 자, 밴쿠버 이러면은 최대한 빨리 페이스의 궁이 돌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돌 것 같기는 해요.
페이스 궁 돌았고 크림조 궁도 돌았습니다. 오, 용검! 드디어 불을 뿜네요.
네. 딱 노리는 타이밍에 잘 들어갔죠.
그렇죠.
템포 EMP? 근데 이거 그냥 페이스가 집결 올리면 막을 수도 있을 것 같...
살릴 수 있나요? 올렸고 그래도 크라위가 중간중간 킬을 내주고 있어요.
자, 이거 CJ 물려요, 물려요. 이게 여기 지금 그 크라위밖에 없거든요.
버틸 수 있나요? 버틸 수 있나요?
크라위랑 노스밖에 없어요.
남은 시간 얼마 없어서 어떻게든 버텨내야 되는데요.
자, 밴쿠버는 이게 집결이 끝났기 때문에 살짝 뒤로 빠지는 그런 움직임이고요.
빠지는 와중에 페이스가 정리됩니다.
이번에도 노스 덕에 살았죠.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근데 이게 한번 터치가 되면 증폭 매트릭스 올리면서 폭딜로 녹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봐야 돼요. 증폭 매트릭스, 아!
일단 퍼크 도착해. 아! 슈가 플레이!
이거 CJ 멀리서 오고 있거든요.
노스도 잡혔고 증폭 매트릭스까지.
불사로 살리고 증폭 매트릭스. 아, 근데 이게 너무 여기에 밴쿠버가 인원이 많아서 이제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벌어냈던 시간을 바탕으로 밴쿠버가 여기서 화물을 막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발리언트 1점 확보합니다.
여기에 본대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깔았습니다.
슈가프리! 아이고!
아, 페인트 브러쉬 잡아냅니다.
확실히 슈가프리가 망설이지 않고 그냥 질풍참을 긁는 게 아까부터 좀 느낌이 있었거든요.
겐지를 들었을 때 느낌이 정말 사뭇 달라지는 슈가프리입니다.
아군이 툭 하고 쳐줬을 때 그냥 한 번에 75 데미지로 긁어버리는 이게 굉장히 좋았고요.
네.
그냥 그대로 한 번에 5분 남았어요. 5분. 거리 저 거리 5분 동안 못 밀면은 팀 한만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정도로 지금은 밴쿠버가 깔끔하게 첫 번째 지점 공격이 됐습니다. 네, 좁은 곳을 선점한 게 페이스가 집결이 있기 때문에 EMP 써봐라. 집결 반응했죠.
결국 원하는 대로 상대방을 끌어들이는데 성공한 밴쿠버입니다.
이거는 밴쿠버는 그렇죠. 여기서 그냥 반땅만 가져가도 이득이에요. 그 다음 턴에 용검이랑 중력 붕괴만 가면 되거든요.
상대방을 소모시킨 거니까요.
이미 궁 2개 뺐어요. 집결 하나만으로 2개를 뺀 거라서.
네.
자, 페인트 브러쉬.
슈가프리 한 박자 참았죠? 중력 붕괴까지.
자, 케어 됐습니다. 불사 뺐어요. 자, 슈가프리 가라! 아!
이제 슈가프리 차례입니다.
박밀 한 번.
한번 밀어냈는데 이후에도 밀어낼 수 있나요?
네, 아, 이거는 그대로 들어갈 것 같죠?
아, 끝난 것 같은데요.
네. 자, 5명이 그냥 화물에 편안하게.
근처에 노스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누가 밟을 수 있나요? 자, 10m쯤 남았거든요. 가장 빠른 선수 누군가요? 노스는 걸렸어요. 터치, 터치.
아, 이대로 화물이 들어갑니다. 밴쿠버 타이탄즈가 3대 0으로 LA 발리언트를 제압해냅니다.